안녕하세요. 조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혼 상담, 이혼 소송하면서 외도 불륜에 관한 상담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외도와 불륜 이런 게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드라마 속에 나오는 이미지 이런 것과는 좀 다른 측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외도가 사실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고 사람마다 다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외도는 어느 정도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되는 외도만 대상으로 할게요. 일회적인 만남 그런 것들은 제 얘기 주제에서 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외도의 이면, 외도의 의외성 첫 번째는 뭐냐면 상간남, 상간녀는 내가 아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하셨어요. 남편의 상간녀, 알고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알게 됐냐? 남편이 나한테 얘기해 줬다는 거죠. 우리 부서에 여직원이 새로 왔는데 아유, 그 친구 참 착하고 일도 잘해. 말도 없고 이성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 없던 남편이 이런 칭찬을 해서 좀 이상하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의 상간녀가 그 여자였더라. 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저한테 적지 않았거든요. 또 남자분들도 어, 아내가 동창회 갔다 와서 아이 어렸을 때 만났던 그 남자애 이십 년 만에 보는데 어, 굉장히 멋지게 변했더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남자가 내 아내의 상간남이었다. 그러면 왜 이럴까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외도도 연애의 일종이다. 다만 사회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연애일 뿐이다 라는 거죠. 연애는 뭐에서 시작되죠? 상대방에 대한 호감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에 대해서 호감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자꾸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집니다. 혹시 일타 스캔들 보셨어요? 제가 그거 보다가 정말 꼭 맞는 대사가 나와서 깜짝 놀랐거든요. 거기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그 영주가 남영선한테 그러잖아요. 너 그 선생님 좋아하지? 너 오늘도 그 사람에 대해서 백 번 언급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게 뭐냐면 언급증이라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누구를 좋아하면 자꾸 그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고 싶어져. 굉장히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호감이 있을 때 나도 모르게 그냥 얘기해버리게 된다. 그러니까 외도의 전 단계가 뭐다? 언급증이다. 외도의 이면 두 번째는 지속적인 외도관계, 지속적인 불륜관계로 가는 경우는요, 보통 공간을 같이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난다. 대표적으로 보면은 직장, 그 다음에 학교, 새로 시작하는 학교도 되고 아니면 예전에 같이 다니는 학교 이런 것도 됩니다. 그 다음에 동호회인데 동호회 중에서도 제일 자주 일어나는 건 스포츠 동호회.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남편이 탁구 동호회를 진짜 열심히 나갔어요. 나 정말 탁구가 너무 재밌어. 난 탁구가 내 삶의 유일한 낙이야. 이제 이러면서 나가는데 얼마나 열심히 나가냐. 퇴근하고 돌아와서 밤에 갔다가 밤 열 시, 열한 시에 돌아오고 주말에도 꼬박꼬박 나가서 또 밤 열 시, 열한 시에 돌아오고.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남편이 그 탁구 동호회의 다른 여자와 이 불륜관계였던 건데 그것도 자그마치 한 오 년 정도를 불륜관계에 있었고 탁구 동호회 내에서는 이 두 사람이 거의 공인된 커플이었던 거예요. 아내분만 몰랐던 겁니다.
이렇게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관계, 이런 관계에서 만난 사람들일수록 관계를 끊기가 정말 어렵고요. 특히 남자가 직장 상사이고 여자가 직장의 부하 직원인 관계에서 출발한 경우, 자, 이런 관계가 정말로 끊기가 어렵다. 자, 그래서 만약 내 남편의 외도 상대방이 이런 사람이다 그러면 각오를 하셔야 돼요. 아, 이거 엄청 끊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나한테 아무리 끊는다고 말을 해도 그 말은 다 믿지 마세요. 외도의 이면 세 번째, 외도 상대방은 나랑 비슷한 유형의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인간이 잘 안 변하잖아요. 이 좋아하는 이성 타입도 잘 안 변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타입과 만날 것 같은데 그게 제가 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상간녀 상간남이 자기 배우자와 유형이 비슷해요. 심지어 얼굴 생김도 비슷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다만 조금 다른 게 뭐냐면 결혼 생활이 쭉 진행이 되면서 자기 배우자의 문제점이 드러나잖아요. 이 드러난 문제점을 약간 보완하는 사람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례인데 이제 여자분은 인권부부라고 생각했는데 남자분은 그게 아니었나 봐요. 결국은 남편이 집을 나가서 이혼소장을 보낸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혼소장이 뭐라고 써 있었냐면, 나는 집에서 아내가 해준 따뜻한 밥을 먹고 싶었는데 내 아내는 그걸 싫어해서 난 너무 불행했다. 그런데 지금 만난 그 여자는 항상 밥을 해서 나, 나를 기쁘게 해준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법정에 나온 걸 보니까 그 상간녀가 그 아내분하고 너무 닮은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다만 그 남편이 불만을 가졌던 그 문제, 그 문제만 달랐던 거예요. 외도의 이면에 대해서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